안돼 축! 아, 안 녹음! 아! <laughs> 아, 오늘 성남중 유도바보의 오픈매트인데 사람 너무 많이 왔습니다. 한 칠십 명 왔을라나? 진짜 많이 왔네요. 와, 도장이 엄청 넓은 데인데도 지금 꽉 찹니다 지금. 오늘도 부상 없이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오랜만에 온 유도바보의 뚱나우에 <laughs> 아들내미가 이렇게 컸네. <laughs> 오랜만에 유도하러 왔는데 느낌 어떻습니까?
아, 이제 배가 나와가지고 구르기도 안 됩니다. <laughs> 지은아, 여기 티비에 티비 나오고 있다.
뿌이. 오늘 코레일의 현역 선수들도 왔습니다. 여기 사람 아닌 두 분이 계시네요. <laughs> 코레일 김희연 선수와 현재 경찰하고 계시는 강진수 선수. 와, 너무 큽니다 진짜. 화면에 안 들어간다. <laughs> 와, 굳히기 하는 중입니다. 와, 사람 너무 많네요. 진짜 거의 한 칠십 명 왔습니다 지금. 바로 이제 본격적으로 자유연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레일유도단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 김정수입니다.
아, 아까 왼쪽으로 잡기 하시는 게 굉장히 특이한 좀 잡기가 하나 있더라고요. 혹시 끝나고 잡기 강습 하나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또 운동 안 다치게 조심히 하고 가십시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늘 그렇듯 제가 먼저 희생양이 되어 도전해봤습니다. 제가 상대가 왼쪽인 걸 보고 앞손을 잡아서 먼저 틀어잡으려고 합니다.
어우, 조심조심.
오, 발기술 상당히 빠르죠?
민수 세게 하는 거 좋아해요. 막 맺혀도 돼요. 아주 좋아해. 막 맺혀줘야 영상이 잘 나와.
김정수 선수가 오른손을 크로스로 잡고 있습니다. 업어치기! 오, 굉장히 신기한 업어치기입니다.
괜찮아?
제가 뒷손으로 김정수 선수 앞손을 잡으니까 김정수 선수가 오른손으로 크로스로 가슴깃을 잡고 소매를 뿌리치려고 했다가 제가 소매를 안 놔주니까 그 공간 안으로 뛰어들어가면서 가슴깃을 크로스로 잡은 채로 한팔 업어치기를 해버리네요. 처음 당해보는 스타일의 업어치기였는데 너무 신기했습니다.
괜찮아?
이번에도 제가 김정수 선수 앞손을 먼저 잡으니까 뒷손으로 크로스로 가슴깃을 잡아서 소매 잡힌 걸 뿌리친 뒤에 앞손으로 다시 가슴깃을 잡네요. 저는 틀어잡기 선수다 보니 틀어잡아 보려는데 여의치가 않습니다. 업어치기! 아, 깔끔한 말아 업어치기네요. 김정수 세, 세게, 세게 부탁드립니다. 세게. 이번에는 유도바보의 바보 회장님의 차례입니다. 아, 저, 저 잡기가, 아, 그렇게 된다니까요? <laughs> 저보고 서 있으라며. 못 서 있어요. <laughs> 아, nice, nice. Nice.
업어치기. 아, 나이스. 지금 보시면 서로 옆으로 서 있다가 김정수 선수가 몸쓰기를 하면서 등 쪽을 잡은 상대 손을 뿌리침과 동시에 상대를 정면으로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업어치기를 굉장히 쉽게 들어가게 되죠. 생체분들도 기술도 좋지만 이런 몸쓰기와 사전 셋업을 많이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아, 나이스. 라스트 일 분. 아, 저 잡기, 저 잡기. 아, 저거 배워야겠다. 저 못 써있겠죠? 어, 못 써있겠어, 저거. 자, 업어치기. 아, 나이스. 라스트 이십 초. 빨리, 빨리, 빨리. 욱신이 빨리, 빨리. 라스트 이십 초. 빨리 일어나세요. 앉아 쉴 시간이 없어. 라스트 십 초. 안디축. 아, <laughs> 아, 안오금뛰기. 아, 저 잡기에 이은 안오금뛰기 저거 배워야겠습니다. 끝나고. 아, 안녕하세요. 김현수 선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플러스 백 킬로그램 코레일 선수 김현입니다.
아, 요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오랜만입니다. 아, 열심히 하자.
다음 올림픽 바라보고 있습니까?
다음 올림픽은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로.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아, 중삼인데 그래도 잘하네. 와, 헛다리. 아, 헛다리. 아, 헛다리. 아, 헛다리. 아, 다시 틀어잡죠, 김희연 선수. 팔이 길어가지고 좀 이상하게 틀어잡아도 되게 압박감이 있습니다, 김희연 선수. 안디, 오, 안오금뛰기. 김희연 선수의 주특기죠, 안오금뛰기. 틀어잡아도 되게 오른쪽으로 등을 싸잡고 왼손으로는 치맛깃을 잡은 상태에서 상대의 앞쪽으로 돌아 나가주면서 상대를 정면으로 본과 동시에 상대를 아래로 끌어내려 앉으면서 안오금뛰기를 합니다. 오, 안오금뛰기. 허벅다리. 아, 나이스 허벅다리. 지금 한 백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나갈 텐데 <laughs> 날려갑니다, 김희연 선수. <laughs> 다리. 아, 김희연 선수 허벅다리 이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갑자기 허벅다리가 주특기 기술이 됐습니다. 안오금, 예. 안오금 뛰기. 김희연 선수의 원래 주특기입니다.
우샤! 저게 안 끌려가야 되는데, 아, 저, 저렇게 움직이면 안 끌려갈 수가 없습니다. 상대는 국제대 선수인 것 같습니다. 아마 상대도 꽤 크죠. 한 구십 킬로그램나 마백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잡아서, 아, 와, 그래도 저걸 버티네요. 허리 쪽을 싸잡고, 오, 완전 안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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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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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합니다. 씨. 허리 쪽을 싸잡고 오른손으로 허리를 싸잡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왼손도 허리를 싸잡고, 오, 완전 본인의 하체를 아주 낮은 자세로 상대 가랭이 사이로 들어가서 왼쪽 앞 허벅지 부분으로 상대의 허벅다리 쪽을 위로 밀어주면서 들어 올린 다음에 회전을 주면서 상대를 맺히네요. 와! 김현 선수 팔이 길어서 저렇게 겨드랑이 밑쪽을 저래 잡고 있으면 엄청 부담스럽습니다. 저게 일반 선수들은 좀 사용하기 힘든 잡기인데, 아, 안오금뛰기 저런 식으로 잡아서 하죠. 아, 또 밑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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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빅매치입니다. 삼보 국가대표 장재희 선수와 코레일의 김희연 선수. 체급 차이는 거의 두 배입니다 지금. <laughs> 오, 안 끌려갑니다 장재희 선수. 오, 와, 안 넘어갑니다, 안 넘어갑니다 장재희 선수. 오, <laughs> 안돼 축, 아, 안 녹음, 아. <laughs> 왼손은 가슴끼 쪽을 잡은 채로 안대축을 한번 쳐주고 아. 상대의 허리 중심이 더 무너지는 타이밍에 안오금뛰기가 들어가네요. 아. <laughs> 활 한 마리가 있네. 활 한 마리가. 와. <laughs> 라스트 일 분 삼십 초 제이 다리 잡기까지.
오케이.
제이 다, 자리 잡기까지. 제이 선수 주특기는 쌈보기 때문에 다리 잡기까지. 오셔! 헉다리! 아! 안오구! 아! 아, 넘어가네요. 넘어가네요.
와! 와! 제대로 걸렸습니다. 와! <laughs> 아!
네. 잡고, 끊고, 슬로우 때.